오늘 창세기 사십육 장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야곱이 이십이 년 전에 잃어버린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라는 소식을 아, 야곱이 들었을 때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서 어, 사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야곱이 어리둥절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셉이 애굽에서 보낸 수레를, 수레를 보고 나서 어, 믿게 되었고 또 기운이 소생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어, 수레는요, 오늘로 이야기하면 아마 자가용과 같은 그러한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아, 그가 얼마나 기쁘고 만족스러웠으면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사십육 장에 보면 야곱이 자신의 칠십 인의 가족들을 데리고 육십육 인 플러스 이제 야곱의 가, 아, 요셉의 가족들까지 해서 칠십 인이죠. 어, 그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이주하는 사건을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권속 칠십 명. 어, 칠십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신성을 상징하는 칠자와 그리고 완전수 그리고 만수 꽉 찬 수를 가리키는 이 십자가 칠의 열 배에서 칠십을 의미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사람 야곱을 통하여서 그리고 그 자손들을 통하여서 완전케 되었고 꽉 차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칠십 명의 야곱의 후손들을 통하여서 그 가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민족을 이루게 하실 하나님의 그 계획과 뜻을 어, 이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그 일들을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민족을 이루, 이루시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 모든 일이 이 자손들을 통하여서 준비되었고 꽉 차게 되었고 이제 하나님의 새 역사가 나타날 것임을 상징하는 그러한 숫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야곱이 애굽에 내려가는 데 있어서는 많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조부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와서 기근을 겪었을 때 그가 남방으로 내려가다가 애굽으로 갔다가 애굽에서 큰 또 어려움을 겪었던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 이삭도 기근을 만났을 때 그가 남방으로 내려갈 때 하나님께서 친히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라고 하셨고, 그래서 그의 아버지 이삭도 그랄에 잠시 머물다가 브엘세바에서 또 거처를 정하면서 그곳에서 맹세했던 그러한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아브라함과 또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 노년에는 막벨라 굴이 있는 헤브론에서 거의 노년을 지냈습니다. 그래서 야곱 자신도 어, 노년에는 그가 헤브론에 어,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오늘 본문에 보면 애굽으로 내려가기 전에 들린, 들른 곳이 있죠. 그러니까 헤브론에서 출발하여서 애굽 고센 땅을 향해서 가야 되는데 어디에 들리는가? 오늘 보니까 브엘세바입니다. 이곳은 조부 아브라함이 그랄 왕 어, 이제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과 언약을 세운 곳이죠. 창세기 이십일 장에 어, 이제 블레셋 사람들, 어, 그랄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그 강대함과 장성함을 보면서, 강성함을 보면서 그들이 맹약하자라고 했던 곳이죠. 뿐만 아니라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삭도 그랄 땅에 잠시 들어갔지만 어, 그가 계속해서 어, 자신의 목자들과 그리고 그 그랄에 있는 목자들이 서로 다투는 것 때문에 계속해서 옮겨가면서 우물을 파지 않습니까? 그래서 르호봇이라고 했던 그곳이 바로 브엘세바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도 또, 어, 이, 어, 그랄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이삭의 시대는 블레셋 왕이라고 표현되고 있는데요. 그들과 또 그곳에서 맹약을 맺었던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에셀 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곳이라고 창세기 이십일 장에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의 야곱의 조부 아브라함이나 그의 아버지 이삭이나 중요하게 헤브론 다음으로 남부지방에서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또 거주했던 가장 남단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이 브엘세바입니다. 그래서 헤브론에서 애굽으로 이주하려고 할 때 야곱이 애굽에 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지만 브엘세바에 가서 그곳에서 머물면서 하나님께 오늘 일 절에 보면 희생제사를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친히 그 밤에 야곱에게 이상 중에 나타나셔서 이제 사십육 장에 보면 이스라엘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셨다. 단순히 그냥 개인적인 어떤 문제나 기근을 피하기 위해서 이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야 되는 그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그냥 단순히 한 개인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하나님 그 밤에 야곱을 부르죠. 야곱아, 야곱아 이렇게 말씀하실 때 야곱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말씀할 때 하나님이 그에게 소상하게 이야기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여기 보니까요, 나는 이제 하나님, 이제 엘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어, 또 어, 하나님께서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라라고 할 때는 엘로힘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엘로힘은 창세기 일 장에 나와 있는 그 하나님이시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어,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같이 그 역사를 이루신 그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창조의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이다라는 의미죠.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면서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내가 너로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이것은 이미 그의 선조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 약속하신 바죠. 그리고 사 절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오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였던 것처럼 그들이 사백여 년 만에 잠시 그 땅에서 고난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땅을 징계하시고 그리고 큰 재물을 이끌고 다시금 이 땅으로 오게, 오게 할 것이라고 하셨던 창세기 십오 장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그 역사대로 내가 반드시 다시금 인도하여 다시 올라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너는 비록 애굽 땅에 내려가지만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게 하리라. 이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네가 편안한 임종을 맞이하고 그리고 내가 다시 너를 올리겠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정말 어, 창세기 오십 장 마지막 장을 보면 야곱이 어, 십, 어, 이때가 백삼십 세고 그가 백사십칠 세로 생을 마감합니다. 그러니까 애굽에 내려가서 십칠 년을 더 사는 것이죠. 하지만 그곳에서 그가 임종을 맞이했을 때 애굽의 그 장례 관습대로 사십 일 동안 그, 하, 그 장례를 그 이렇게 몸에 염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하여튼 그렇게 하고 칠십 일의 그러한 애굽의 기간을 가지고 그 후에 이제 어 애굽에서 야곱의 그런 뼈를 가지고 어 그의 선조의 그 무덤으로 이렇게 장사하기 위해서 올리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시고 다시금 이 땅으로 내 후손들이 다시금 돌아올 것을 이야기하고 너도 편안한 임종을 맞을 뿐만 아니라 다시금 이곳으로 헤브론으로 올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어, 브엘세바에 그가 하나님 앞에서 희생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어, 예배할 때, 제사할 때 하나님께서 그 밤에 친히 이상 중에 나타나셔서 그에게 친히 말씀하시고 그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애굽에 내려가는 것 두려운 일이죠. 새로운 도전입니다. 야곱 개인의 결정이 아니라 칠십 명의 자신의 이제 모든 가족들을 이끌고 그 땅에 이주하러 잠시 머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근심과 걱정이 앞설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 가운데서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져야 될 것을 말씀하시고 안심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도전이 있다라고 믿습니다. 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는 신실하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속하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고 또 영생을 소유한 자들로서 그냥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가족들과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나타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가 그러한 거룩한 역사와 영향력을 나타내는 일 가운데는 때로는 도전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또 때로는 어려운 상황들을 돌파해 나가는 그러한 상황들도 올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새를 인하, 새 일을 행하기로 원하실 때 내가 전능한 하나님, 엘로힘, 내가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 그리고 약속한 바를 신실하게 이루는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면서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들을 이루실 것이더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동일하게 다가오신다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십 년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꿈과 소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러한 모든 비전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믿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 약속하신 것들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새로운 도전 앞에 우리가 기꺼이 하나님의 그러한 어, 동행하심을 믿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그 모든 부담감을 내어 맡기면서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말씀 적용하며 기도할 때 두려움 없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늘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신 새로운 도전 앞에 기꺼이 믿음으로 반응하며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삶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또 내일이 주일입니다. 일월 마지막 주일인데 온 성도들이 주일을 잘 준비하고 예비된 마음, 준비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전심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그리고 특별히 주일 예배가 더욱더 부흥하여 우리 주일학교 예배, 중고등부 예배, 장년 예배, 그리고 이어지는 목장 모임과 또 모든 사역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또 영혼구원의 귀한 은혜와 역사를 더 많이 경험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특별히 주일 예배의 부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신 후에 함께 기도합니다.